짜장짬뽕TV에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회원 등급은 짜장짬뽕 회원 등급, VIP 회원 등급, VVIP 회원 등급으로 3개로 나눠지고 있고요. 당첨 조합 번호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짜장짬뽕TV 유튜브에서 가입을 누르셔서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등급별로 좀 더 나은 혜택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1108회차 번호대 전멸 가로 패턴, 세로 패턴 짧고 굵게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주차 1107회차 때는 6번, 단번대에서 6번, 10번대에서 14번, 20번대 30번, 30번대 31, 40번, 40번대 41번. 네, 번호대 전멸에서는 골고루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네, 단번대에서 현재 5주간 출연 중입니다. 10번대에서 한 주 출연, 20번대에서 2주간 출연, 30번대 한 주 출연, 40번대 2주간 출연. 네, 여기서 이번에 40번대에서 전멸 예상 구간으로 한번 잡아보겠고요. 1108회차 때 40번대 전멸 예상 구간, 40번대는 지금 현재 64회로 여기서는 두 번째로 가장 많이 전멸이 되었던 구간이고요. 단번대가 66회, 가장 적게는 10번대가 43회로 가장 적게 전멸이 되었었습니다. 네, 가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가로 패턴에서는 이번에 3라인과 4라인 그리고 7라인 요 두 구간이, 세 구간이 전멸이 되었고요. 1라인이 현재 4주간 출연, 2라인 1주 출연, 5라인 5주 출연, 6라인이 7주간 출연, 7라인 전멸. 네, 이번에 1108회차 때에서는 4주간 출연 중인 1라인과 5주 동안 출연 중인 5라인을 두 라인 구간을 전멸 예상 구간으로 한번 잡아보고 있습니다. 현재 1라인이 95회, 5라인이 90회로 그래도 여기는 두 번째, 5라인이 세 번째로 가장 많이 전멸이 되었던 구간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세로 패턴을 한번 보시면 세로 패턴에서는 이번에 1라인과 4라인 두 라인이 전멸이 되었습니다. 2라인이 한 주 출연, 3라인이 2주 출연, 4라인 전멸, 5라인 한 주, 6라인 한 주, 7라인이 2주간 출연. 네, 이번에는 4라인과 7라인을 전멸 예상 구간 잡고 있는데요. 7라인이 2주간 출연. 네, 4라인 같은 경우에는 한동안 한동안 전멸이 많이 되었었죠. 그리고 이번에 또 전멸이 2주간 출연하고 또 전멸이 되었었습니다. 또 당분간 또 계속 또 전멸이 될지 또 4라인 구간 한번 지켜봐야 되겠고요. 4라인이 지금 현재 102회, 7라인이 94회로 전멸 횟수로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로 패턴에서는 4라인과 7라인 한번 봐보시고요. 가로 패턴에서 4라인과 5라인, 번호대 전멸에서 40번대 전멸 예상 구간, 이렇게 한번 잘 참고해 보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